곧 첫 캠페인 만드는 법을 볼 건데 캠페인 섹션으로 갈게요. 여기 여러 캠페인 예시가 있고 이메일 캠페인부터 시작해 볼게요. 여기서 일반 캠페인이나 A/B 테스트 중 선택할 수 있어요. 일반 캠페인은 말 그대로 평범한 캠페인이고 A/B 테스트는 제안의 특정 부분을 바꿔서 A와 B 중 뭐가 더 효과적인지 보는 거예요. 우린 일반 캠페인을 해볼 건데 A, B는 같은 걸 두 번 하는 거예요. 캠페인 이름 정하고 만들기 누르면 여기서 모든 설정을 조정해요. 먼저 발신자, 그 다음엔 이 캠페인의 수신자를 정해요. 연락할 사람들이 있는 폴더나 다른 세그먼트를 선택하면 돼요. 원하는 폴더를 선택하면 보낼 대상이 이미 지정되어 있을 거예요. 그 다음 고급 옵션에서 수신자를 더 자세히 설정할 수 있어요. 목록 안에 다른 목록이나 보내고 싶지 않은 특정 연락처가 있다면 조건을 추가해 수신자를 필터링할 수 있죠. 예를 들어 구독자나 차단된 사람들에게 이메일을 보내도록 설정하고 더 많은 조건을 추가할 수 있어요. SMS, 특정 연락처, 연락처 목록이나 특정 그룹에 대한 조건을 추가할 수 있고 그 조건을 적용할 수 있어요. 어쨌든 이걸 저장하면 수신자 설정이 완료돼요. 그 다음엔 캠페인 제목, 이메일에 보일 제목, 미리 보기 텍스트를 추가하면 편집되는 걸 볼 수 있어요. 수신자가 볼 내용을 미리 확인할 수 있어요. 저장 버튼을 누릅니다. 이제 이메일 디자인을 만들 거예요. 보시다시피 다양한 템플릿이 있어요. 원하는 템플릿을 선택해 이메일에 맞게 수정할 수 있어요. 제목, 이미지 등 모든 것을 취향에 맞게 바꿀 수 있어요. 소셜미디어 링크도 추가할 수 있어요. 이메일 마케팅에 유용하죠. 이렇게 하면 모든 소셜미디어로 연결됩니다. 저장하면 디자인이 자동 저장되어 간단히 수정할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 추가 설정이나 발송, 추적 조정도 가능해요. 예를 들어 구글 애널리틱스가 있다면 추적 기능을 활성화하고 모든 고급 설정을 저장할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 설정이 끝나면 예약 버튼을 누르는데 제 경우엔 수신자 이메일이 없어서 예약할 수 없어요. 하지만 보통은 예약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캠페인이 완성되고 모든 연락처에 보낼 준비가 됩니다. 간단하고 빠르게 말이죠. 이제 Brevo로 EMAIL 마케팅 캠페인을 만드는 방법을 아셨죠?